Samsung Lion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박병호는 정말 대단하고 자랑스럽습니다. 나이가 삼십구 세로 스포츠 선수로는 더 이상 젊지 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박병호는 이번 시즌 열다섯 개의 홈런과 특히 네 번의 연속 홈런을 기록하며 매우 인상적인 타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끈기, 수준 높은 실력, 그리고 끊임없는 투지 정신을 나타냅니다. 타율이 영 점 이일칠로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박병호의 강점은 강력한 타격과 결정적인 홈런을 만들어내는 능력에 있습니다. 부상 복귀 후에도 타율 영 점 이구육과 여섯 개의 홈런, 열세 개의 타점을 유지한 것은 그의 체력과 정신력이 잘 회복되고 철저히 준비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삼성의 팀워크도 매우 높아지고 있으며 박병호의 폭발적인 활약은 팀 전체에 큰 동기부여가 되어 시즌에서 더 멀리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는 진정한 아이콘이며 영감을 주는 국가대표 타자입니다. 여러분은 그가 앞으로 경기들에서도 이런 좋은 컨디션을 계속 유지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함께 자세히 분석해 봅시다. 박병호가 진짜 대단하네요. 삼십구 세임에도 불구하고 시즌 십오 호 홈런에 네 경기 연속 홈런이라니 국민거포라는 별명이 정말 딱 어울려요. 게다가 국내 선수 중 홈런 일 위라니 아직도 그 파워가 식지 않은 게 멋집니다. 요즘 경기력이나 팀 성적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와, 박병호의 홈런 효율 진짜 엄청나네요. 타율은 영 점 이일칠로 낮은 편인데 안타의 거의 절반 가까이가 홈런이라는 건 진짜 장타력 갑임을 보여주는 수치 같아요. 안타 이 점 이 개마다 하나씩 홈런이라니 이만큼 한 방이 강한 타자도 드물죠. 이천십사 년에 기록한 삼십칠 퍼센트도 대단했는데 이번 시즌 그 기록을 훨씬 뛰어넘을 가능성이 높네요. 예전에도 거포였지만 지금도 그 파워는 식을 줄 모르는 듯해요. 박병호가 이 페이스를 유지하면 시즌 최종 기록이 어떻게 될지 정말 기대됩니다. 혹시 박병호가 타격 스타일이나 전략에 변화가 있었나요? 아니면 최근 컨디션 관리나 훈련법에 특별한 점이 있을까요? 복귀 후 엄청난 활약이네요. 무릎 통증으로 잠시 쉬었다가 퓨처스리그에서 몸을 만들고 올라온 뒤 타율 영 점 이구육, 육 홈런, 십삼 타점이라니 완전 부활한 느낌이에요. 특히 만루 홈런과 연타석 홈런까지 터뜨리면서 팀에 확실히 힘을 보태고 있네요. 부상 복귀 후에도 이렇게 집중력을 유지하는 게 쉽지 않은데 박병호는 경험과 실력 모두 뛰어나서 그런지 멋지게 경기력을 끌어올린 것 같아요. 무릎 통증은 이제 괜찮은가요? 그리고 삼성 선수단 분위기도 꽤 좋아 보일 것 같은데 요즘 팀 상황은 어떤가요?
감독님도 박병호의 현재 페이스에 엄청 만족하고 기대가 크네요. 디아즈보다 좋다는 말에서 팀 내에서 박병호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느껴져요. 매 경기 홈런이 나오는 건 정말 흔치 않은 일인데 타이밍과 컨택이 완벽하게 맞고 있다는 뜻이니 지금 박병호 상태가 정말 절정인 것 같아요. 박병호가 겸손하게 좋은 모습 못 보여드렸는데 다행이라고 한 것도 팬들과 팀을 생각하는 마음이 잘 느껴져서 보기 좋아요. 앞으로도 이 상승세 계속 이어가길 기대하게 되네요. 박병호의 이런 활약이 삼성 타선 전체에 어떤 영향 끼치고 있을까요? 팀 동료들이 더 힘을 받거나 분위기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삼성이 박병호의 활약에 정말 크게 기대를 걸고 있네요. 박병호가 홈런을 친 경기에서 승률이 무려 영 점 육구이라니 그의 한방이 팀 승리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명확하게 보여주네요. 삼 위부터 육 위 사이를 오르내리는 가운데 박병호의 상승세가 삼성을 다시 도약시키는 결정적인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삼 년 만에 다시 삼십 홈런 고지를 넘길 가능성도 정말 흥미로운 포인트네요. 지금 페이스를 보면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데 시즌 끝까지 건강하게 활약할 수 있길 바래요. 박병호가 삼십 홈런을 넘어서면 팀뿐 아니라 리그 전체에서도 다시 한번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줄 것 같아요. 혹시 삼성 팬으로서 올 시즌 남은 경기나 팀 목표에 대해 어떻게 기대하고 계신가요?
Samsung Lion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